일박 이일 동안 하단의 학교에서 함께 지낼 학생들이 왔다. 아이들 한 명 한 명을 품에 안아주는 영경 씨. 주말과 방학 땐 이곳이 산골 대안학교로 쓰이고 있다.
사람들도 있으니까 저는 오경경이고요. 어, 아이들이 옥샘, 옥샘이라고 부릅니다. 반갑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번에 이 친구는 여기 사는 친구고요. 어, 제 저 도움꾼으로 움직이게 될 겁니다. 학교, 어, 참 새로운 학교를 꿈꾼다고 할 때에 사람들이 이런 학교가 가능할 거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다고 해요. 굳이 뭐 제도 학교는 아니지요. 근데 이제 교육에 대한 생각이 어떤 진리에 이르는 길, 사람 노릇을 하고 사는 길이 꼭 뭐 제도 학교만이 아니라 다양한 교육의 틀들을 통해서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 학교 중에 하나지요.
제가 지금부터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.
오늘은 하다가 중고등학생 형 누나들에게 산골 학교를 소개해보기로 하는데, 도시에서 또 학교에서 배울 수 없는 수업이 이제 시작된다.
이거 한 묶음 들고 마늘 같은 와서 이렇게 뿌리세요. 야물게 안 흘리게 야물게 딱 말아서 가야죠. 야물게.
산골 대안학교의 첫 수업은 마늘밭에 볏짚 깔기.
보람 있어? 어, 좋다야. 여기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깔면 돼요. 잘 깔면 된다네. 깔아 이렇게 짚을 깔면요. 어, 밑에 있는 얼음, 밑에 있는 마늘이 안 얼어요. 그래서 이렇게 깔, 깔아주는 거예요. 안 얼게.
늦가을에 심어놓은 마늘이 얼지 않도록 해주는 겨울철 농산일이다.
어, 여기 따뜻해. 야, 여기 따뜻해. 햇빛 비치니까. 여기 따뜻해. <laughs> 진짜 따뜻한데?
산골에서의 일상이 아이들에겐 첫 경험이다. 이번에는 배추밭으로 이동, 국거리용 아기 배추를 뽑을 차례다.
일 인당 한 네 개씩 배추 이렇게 뽑으면 돼요.
쟤 배추야?
예.
와, 배추 이쁘다. 배추가 조금만 해.
그냥 뽑아.
하나도 못 뽑아.
어, 이렇게 뽑으면 돼.
귀엽다.
훌륭한 조교의 시범이 있었지만 난생 처음 경험하는 배추 뽑기가 쉽지 않은 모양이다.